어디 한번 해볼까? 한 발은 맞겠지? 끝도 없이 나오네. 무진장 아플 거야. 끝도 없이 나오네.
항쟁의 시작이다. 기어이 여기까지 왔군, 클로저.
이리나 씨, 정말로 폭탄을 폭발시키실 건가요? 그래서는 안 돼요. 그랬다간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거예요. 당신의 부하들까지도요.
알고 있다. 그들도 모두 각오하고 있는 바이지. 부하들도 나도 이미 오래전에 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치기로 각오를 했다. 이것은 대의를 위해 필요한 희생이다.
그게 뭐예요? 결국 데이비드 한 명을 도망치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 게 무슨 대의예요?
너희는 아무것도 모른다. 데이비드는 우리의 대의 그 자체야. 그런 그를 너희의 손에 붙잡히게 놔둘 수는 없어.
그리고 비록 블랙박스와 램스키퍼는 손에 넣지 못했지만 그 이외에 필요한 것은 모두 손에 넣었다. 내 부하들의 항쟁은 끝난 거야. 이제 내가 이 리모컨으로 신호를 보내기만 하면 그들은 항쟁에서 해방되어 진정한 안식을 얻게 되겠지.
그만둬요! 그만두라고요! 내가 당신을 막을 거예요. 그래서 내 눈앞에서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걸 막겠어요!
좋은 눈빛이다, 클로저. 처음 만났을 때와는 딴판이 되었구나. 좋아. 이리나 페트로브나가 너를 상대해주겠다. 이것이 너와 나의 마지막 항쟁이다!
무진장 아플 거야. 자!
성장했구나, 클로저 서유리. 나를 여기까지 몰아세우다니. 하지만 아직 시야가 좁아. 미리 눈치를 챘어야 했어. 내가 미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야.
미끼라고요?
내가 너희와 특경대의 주의를 끄는 사이에 데이비드는 소수의 병력을 이끌고 이 지역을 이탈했다. 그가 내게 내린 지시는 두 가지. 하나는 자신이 이곳을 무사히 이탈하기 위해 너희의 주의를 끌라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자신이 이탈하는 것과 동시에 리모컨을 작동시켜서 그가 미리 램스키퍼의 엔진에 설치해놓은 폭탄을 터뜨리라는 것이었다.
램스키퍼의 엔진에 폭탄이 설치되어 있었다고요?
그렇다. 너희는 공항에 설치된 폭탄에만 신경을 썼겠지만 그건 양동이었어. 이 리모컨은 공항이 아니라 램스키퍼에 설치된 폭탄을 기폭시키기 위한 것이다. 램스키퍼의 위상 변환 엔진이 폭발하면 그 안에 저장되어 있던 플라즈마가 일시에 터져나오겠지. 램스키퍼는 물론이고 공항 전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데이비드는 도주와 동시에 칼바크의 가방을 작동시켰다. 폭탄으로 이 일대를 증발시킨 뒤 공생수로 남은 인간들을 말살하겠다는 계획이지.
뭐라고요? 안 돼요! 리모컨에서 손을 떼세요!
아니, 나는 이 리모컨을 작동시켜야 한다. 그것이 데이비드의 의지니까. 폭탄을 폭발시켜서 모든 것을 없애야 한다. 너희도, 너희의 동료들도, 그리고 내 부하들까지도. <laughs>
지금 리모컨을 직접 파괴한 건가요? 대체 왜 그런 짓을...
데이비드는 우리의 대의 그 자체인 인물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나의 주인인 것은 아니야. 나는 그의 인형이 아니란 말이다. 나와 데이비드의 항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이제 알았을 테지만 데이비드는 위험한 남자다. 이 이상 그를 상대하는 건 그만두도록 해라. 너희를 위해서 하는 충고다. 그럼 부하들을 부탁한다. 검은 양. 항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역시 이 몸이지.
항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